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의 그랜저고요. 그랜저 중에서도 그랜저 HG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H 중에서도 이제 2.4와 3.0, 그 다음에 디젤 모델도 있고 2.2, 그 다음에 3.0 LPG 모델, 이렇게 분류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 2.4만 한번 모아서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2.4 여기 세 가지 항목이 있는데, 2.4만 클릭하게 되면 125대가 현재 검색이 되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H240 럭셔리 등급으로 나왔던 해가 2011년부터 12년 요 시대에 나왔던 차량이 럭셔리 모델이고요. 가격순으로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사실은 이 앞에 그릴이 가로 그릴이었습니다. 지금 요거는 개조한 거죠. 세로로 개조한 거고, 이때 당시에는 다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그릴이 바로 그 시대에 맞는 그릴이었습니다. 일단 금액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 순으로 한번 나열해보고 34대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물론 키로수가 좀 많은 차량들이 금액이 좀 쌉니다. 19만 킬로부터 해서 뭐 26만도 있고요. 17만 7천까지 해서 499에서 560만 원까지 이렇게 8대가 포진해 있습니다. 여기도 19만, 19만, 13만짜리도 있네요. 이렇게 해서 8대가 거의 499에서 560만 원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500만 원대 570부터 해서 699까지 8대가 또 나오는데요. 2011년부터 쭉 보면 11년씩만 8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 16만, 14만, 뭐 15만 킬로, 15만, 여기도 13만이죠. 12만, 13만, 요런 금액대의 차들이 보통 키로수가 요런 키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거는 720만 원부터 820만 원까지 100만 원 차이가 나는데, 연식이 이제 12년으로 바뀌었습니다. 11년도 있고요. 7만 4천 킬로 820만 원짜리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8만 킬로도 있고 6만 6천도 있고요. 해서 12년식, 보통 12년, 11년식도 여기 섞여 있는데 보통 720에서 820만 원 선으로 현재 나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면 이제 5만 킬로대가 보이고 12년식이 10만 킬로, 9만 킬로도 보이고요. 11만, 2만 8천 킬로 요거는 현재 매장에 없는 모델인가 봅니다. 3만 8천 가장 짧네요. 요 차량까지 970에 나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까요? 너무 키로수가 좋은데요. 그랜저hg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달려 있네요. 옆면 모습, 뒤쪽 측면, 후면, 네, 앞좌석, 뒷좌석 계기판 38,000이 보이고요. 앞좌석 전체의 모습, 센터 fascia. 네, 이때 모든 시트들은 전동 시트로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시공이 되어 있고, 휠과 타이어도 아주 좋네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네. 네, 럭셔리 모델이 그렇고요. 이제 240 모던인데요. 13년형부터 16년까지 나왔던 게 바로 모던이고요. 이 컬렉션이라는 등급은 2016년형부터 아마 출시가 돼서 아마 연식이 16년 가장 끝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 검색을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90대가 현재 나오게 되는데요. 금액순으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13년부터 이제 15, 16년식이 바로 이제 모던 등급이 출시가 됐던 해이기도 합니다. 자, 전반적인 금액을 한번 이해를 빨리 할 수 있게끔 빨리 한번 보겠습니다. 13년식 19만 거의 20만 넘는 차량들 18만도 있고요. 13만 킬로는 600만 원대도 보이고요. 14만도 590, 21만 590, 17만 590에서 이렇게 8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보통 560에서 600 초반까지가 요 금액으로 되어 있고요. 640부터 725만원까지 같은 경우는 13년식 동일하고요. 15년식도 18만 킬로가 보이기도 합니다. 13년식, 14년식도 있고요. 15년식도 있네요. 보통 키로수는 아까처럼 13만, 13만에서 뭐 19만, 15만, 17만, 16만, 12만, 21만도 이렇게 8대가 포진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15년식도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 11만 킬로가 740만 원이고요. 13년식인데 16만 킬로가 750입니다. 예, 쭉쭉 금액대는 비슷하죠. 다 8대가 거의 비슷합니다. 2013년 7월 11만 킬로짜리가 780만 원에 현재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800만 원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16년식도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16만 킬로, 13년식도 옆에 7만 6천 킬로도 보이고요. 자, 이제 13년, 14년, 뭐 14년, 15년에서 16만 킬로, 850만 원 이렇게 검정색 차가 거의 주류를 이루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제 1페이지의 마지막이고요. 15만 킬로 870부터 930까지 14년식, 13년식, 15년, 뭐 14, 15, 13, 16인데 8만 4천, 10만, 18만, 13만, 11만, 18만 킬로 요런 키로수대가 보통 870에서 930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900만 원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12만 킬로, 15년식입니다. 15년, 13년, 그리고 15년, 13년, 7만 3천 킬로. 키로수가 짧네요. 네, 990만 원까지, 950부터 990만 원까지 여기 8대가 포진이 되어 있고, 또 이쪽은 또 흰색이 또 유독이 많은 그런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990에 또 990부터 이제 1050만 원까지 보면 7만 킬로대가 이제 10만 이하로 점점 보이고 있습니다. 네, 8만 킬로, 14만도 보이고요. 9만 1000 킬로, 1050만 원, 14년식입니다. 다 모두 모던 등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1070만 원, 1050만 원부터 1090만 원, 15만, 11만, 뭐 10만, 14만, 10만, 8만, 1090만 원까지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1100만 원대로 슬슬 올라가는데요. 1190만 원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5만 킬로도 보이고요. 3만 킬로도 보입니다. 7만, 12만, 8만. 이런 게 현재 1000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 1190만 원까지 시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는 이제 14년부터 16년, 15년, 16년, 16년에서 1240부터 1480만 원까지 8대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5만 이하의 키로수도 제법 많이 보입니다. 5만, 6만, 2만도 보이고요. 8만 9천, 4만 3천, 이렇게 7만 8천, 다 10만 이하죠. 요런 차들이 보통 모던 등급으로서 2.4죠. 1240부터 1480만 원까지 다양하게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2만 킬로도 한번 볼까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1440만 원에 지금 나와 있고요. 네, 전면 측면 모습, 정면, 측면, 뒤쪽 측면, 후면이고요. 아, 브라운 시트를 하고 있네요. 뒷좌석도 예쁘게 브라운 시트고요. 계기판 28,000km, 네, 이제 10년이 다 됐음에도 불구하고 28,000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앞좌석 전체의 모습, 정품 내비게이션, 그렇죠? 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손따가 들어간 핸들 리모컨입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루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네요. 네, 1440만원, 좀 비싼 이유가 있네요. 자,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차량이 1440만원에 현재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스페셜 등급도 이제 있는데요. 이제 시장에는 딱 한 대가 있고요. 20만 킬로가 넘는 키로수고요. 14년 12월식입니다. 720만 원에 현재 딱 한 대만 나와 있고요. 검정색 바디가 되겠습니다. 네. 5개의 포그 램프, 5개의 안개등이 있는 거고요. 앞좌석, 뒷좌석, 네, 정품 내비게이션, around view가 이렇게 이때 당시에도 around view가 나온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블루링크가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도 보이고요. 휠과 타이어, 엔진룸, 좀 편의시설, 측방경보 등등 옵션이 좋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 한번 보겠습니다. 20만 킬로가 넘었습니다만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세 대를 모두 이렇게 세 등급을 하면 125대라는 참 많은 차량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랜저hg 차량이 정말 많이 판매된 차량입니다. 현재 중고시장에서도 참 많이 판매가 되는 차량이고요. 또 많이 들어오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많이 팔렸다는 반증이기도 하겠죠. 네, 부부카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부부카는 15년간 중고차를 판매온 업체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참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셨고 지금도 많이들 방문해 주고 계십니다. 방문해 주신다면 그랜저hg 2.4 모델 125대가 있으니까요. 비교해서 정비적으로 아니면 내용적으로 가장 좋은 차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부부카를 검색하시면 가장 상단에 뜨는 사이트가 저희 실시간 쇼핑몰이고요. 방금 봤던 모든 그랜저hg 내용들의 화면이 저희 쇼핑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카는 대차거래 차량 매입, 전액 할부, 비대면 탁송거래를 주 업무로 하고 있고요. 오시는 길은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433호에서 저희 부부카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평소에 중대형차로 그랜저 HG를 생각하셨다면 2.4 모델은 어떠신지요? 125대가 저희 매장에 준비가 되어 있으시니까요. 하루 정도 시간을 내셔서 럭셔리 등급이든 모던 등급이든 한번 오셔서 비교해 보시고 가장 좋은 차로 골라가시기 바랍니다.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